지난번 화학 시간에 이어서 어, 공유결합과 금속결합에 대해서 배웠었는데 그 관련된 문제 몇 개 풀고 다음 진도를 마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지금 이 갈색으로 체크한 번호들만 같이 풀어볼 건데 여기 다 푸는 게 원래 과제였죠. 다들 푸셨겠죠? 그리고 안 푸는 문제는 저번 시간에 그 옛날에 그 전, 전에 코로나 심해지기 전에 온, 오프라인 수업 때 같이 풀었던 문제라서 개별적으로 풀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는 뭐 혹시 질문이 생기면 그 이제 아마 다, 다음, 다음 주부터 rotating 식으로 수업을 할 텐데 그때 와서 개별적으로 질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부터 같이 한번 볼게요. 물질 X랑 Y는 상온에서 다음과 같이 반응해서 엑스와이를 만들어낸대요. 어, 그러면 X 삼 주기는 일 족, X는 삼 주기 일 족, Y는 삼 주기 십칠 족. 누구야? 얘는 X는 Na, Y는 씨엘이겠죠. 음, 주기율표를 그려보세요. 안 되시는 분들은. 네, 저는 누군지 바로바로 찾을 수 있어서 이렇게 했는데, 어, 안 되면 천천히 해보면 되죠. 금방 나와요. 주기율표 그려보면은. 해서 이거를 만들었대요. X, 이엑스 그러면 와이 투 해서 이엑스와이가 만들어졌는데 저기다 넣어서 식을 한번 만들어보자. 이엔에이 플러스 씨엘 투는 누가 돼? 이엔에이씨엘이 된다. 아, 그럼 이거 지금 무슨 결합이에요? 이온 결합이죠. 네, 그래서 일 번과 이 번을 한번 풀어봅시다. 일 번 결합 종류 뭐예요? 이온 결합. 방금 했지? 네. 그 다음에 물질 엑스와이의 고체와 액체 상태에서의 뭐? 전기 전도성에 대해서 말해보래요. 이온 결합 물질은 고체 상태에서는 전기 전도성이 있었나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전자들이, 그 이온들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없어서 고체 상태에서는 전기 전도성이 없었고요. 액체 상태에서는 전기 전도성이 있었어요. 왜? 얘가 고체보다는 액체가 액, 자유, 움직임이 자유롭기 때문에 이온들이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어서 이온이 움직일 수 있다는 건 전, 전류가 통할, 전기가 통할 수 있다는 얘기지. 그래서 전기 전도성이 있었습니다. 요거만 보고 넘어가면 되네. 음. 근데 여기서 하나 보고 넘어가면은 뭐 와이 투는 지금 얘는 공유결합이잖아. 염소랑 염소가 만난 거니까 지금 녹는 점 끓는 점이 어때요? 굉장히 낮죠. 그러니까 상온에서 기체 상태로 존재하고 있겠지? 공유결합 물질이면. 그래서 어, 엑스와이는 이온결합 물질이니까 녹는 점 끓는 점이 어때요? 굉장히 높죠.
말고는 뭐 여기까지 요 정도 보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이 문제는 어렵지 않아서. 음. 그 다음에 사 번 볼게요. 백삼 쪽에 사 번입니다. 네. 두 가지 물질이 구, 구, 나타냈대요. 예, A와 B는 삼 주기 원소이다. 그럼 지금 또 누군지 바로 알 수 있겠네. 삼 주기에 일가에 플러스 일가의 양이온이 되는 거 이거 엔에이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가의 음이온이 되는 거 씨엘이죠. 엔에이씨엘이고 그럼 얘는 씨엘, 씨엘이 붙어다니는 공유결합을 한 물질이겠네. 그치? 얘는 엔에이는 몇 번이에요? 십일 번이고 씨엘은 십칠 번입니다. 여기까지 하고 문제를 풀어볼게요. 기역부터. 원자 번호는 B가 A보다 크다. 어, 그쵸. 지금 B가 누구야? 씨엘이니까 십칠 번이고 A는 십일 번이니까 B의 원자 번호가 더 크죠. 그 다음에 비투에는 이중결합이 존재한다. 씨엘에 우리 루이스 전자점식 한번 그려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요렇게 만나면 단일 결합이 존재하지요. 이중결합은 없죠. 그래서 니은 틀렸고요. 녹는 점은 에이비가 비투보다 높다. 녹는 점은 얘는 에이비는 이온결합 물질이고 비투는 공유결합 물질이에요. 그럼 공유결합 물질은 이미 다 녹아서 기체 상태로 녹아가지고 끓어가지고 기체로 존재하고 있는 애들이고 에이비는 고체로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녹는 점은 당연히 이온결합인 애들이 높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이에요. 삼 번입니다. 오 번 볼게요. 예. 이 문제는 약간 어려울 수 있어요. 잘 봐야 돼요. 그림은 할로젠 원소 X, Y, Z가 각각 기체 상태의 이원자 분자를 형성할 때 핵 간 거리에 따른 에너지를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면 X, Y, Z는 임의의 원소 기호이다. 자, 일단 여기서 뭐 할로젠이면은 몇 쪽이죠? 십칠 쪽인 애들이지. 그래서 대표적으로 누구 있어요? 플로린, 씨엘, 브로민, 아이오딘 이런 애들이 있었죠. 음. 해서 지금 보시면 Z, Z가 지금 얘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Y는 얘예요. 그 다음에 X는 얘입니다. 색깔 구분이 잘 되죠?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한번 볼게요. 아, 그리고 결합을 어디서 하는지도 한번 체크를 해놓고 갑시다. 에너지가 가장 낮은 곳, 저기서 각각의 원자들이 만나서 공유 결합을 이루고 있겠죠? 여기까지 하고 문제를 볼게요. 엑스 투에는 단일 결합이 있다. 어, 엑스 투는 내가 뭔지 모르지만 원자가 전자가 몇 개예요? 일곱 개예요. 왜냐면 할로젠이니까. 십칠 족이니까. 그러면 무조건 단일 결합이 있겠죠. 맞습니다. X건 Y건 Z건 단일 결합밖에 존재할 수가 없어요. 이중 결합은 원자가 전자가 일곱 개인 얘네들은 손을 잡을 수 있는 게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공유할 수 있는 전자쌍이 한, 한 쌍밖에 없어서, 한 개밖에 없어서 단일 결합만 존재하겠죠. 그 다음에 니은 X에서 Y 중 공유 결합의 반지름은 Z가 가장 크다.
자, 이 문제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제가 Z를 한번 그려볼게요. 공유 결합 반지름은 Z가 제일 크다. 우리 그 예전에 예전에 했을 때 원자 반지름, 이온 반지름 뭐 그거 했던 거 기억나요? 그래서 얘네가 X, 제트투가 이렇게 만나서 전자를 공유하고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요만큼과 요만큼을 뭐라 그래요? 핵과 핵 사이의 거리. 그러니까 얘가 지금 핵 간 거리가 되는 거예요. 맞죠? 그러면 그거의 얼만큼, 요만큼의 절반만큼이 뭐가 되는 거였어? 반지름이 되는 거였어. 그러니까 이 말은 요 결합의 반지름은 공유 결합의 반지름이라는 얘기지. 공유 결합 반지름. 핵 간 사이의 절반, 이분의 일을 하시면 공유 결합 반지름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엑스 투, 와이 투, 제트 투가 있는데 이 중에서 X, Y, Z 중에서 공유결합 반지름이 제일 큰 거는 지금 핵 간 거리는 어디 쪽으로 갈수록, 이쪽으로 갈수록 작아지는 거예요. 핵 간의 거리가 작으면 공유결합 반지름도 작아요. 왜? 핵 간 거리의 이분의 일이 공유결합 반지름이 되니까. 그럼 지금 핵 간 거리가 제일 큰 게 누구입니까? Z가 핵 간의 거리가 지금 제일 크죠? 여기서부터 요만큼까지가 핵 간 거리니까 이거의 절반인 공유결합 반지름 당연히 제트투가 이 X, Y, Z 중에서는 가장 크겠죠. 그러니까 니은이 맞습니다. 그 다음에 디귿 엑스 투부터 제트 투 중 원자가 결합해서 분자가 될 때 가장 많은 에너지를 방출하는 것은 와이 투이다. 결합을 할 때 보면 어디에서 결합을 한다고? 에너지가 가장 낮은 구간. 그러니까 제트 투는 여기, 와이 투는 어디? 여기. 엑스 투는 어디? 여기서 결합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에너지가 폭이 어디를 봐야 돼? 여기 영, 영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를 폭을 봐야 되는 거지. 그게 지금 누가 제일 커요? 와이 투가 제일 크지. 그래서 와이 투가 가장 많은 에너지를 방출하면서 분자가 될 거야. 왜냐면 와이 투의 에너지가 당, 이건 직관적으로 그림만 봐도 와이 투가 제일 클 것 같죠. 그래서 답이 오 번입니다. 이해 안 되시는 거 있으면 다시 질문하세요. 그 다음에 백사 쪽에 일 번부터 볼게, 다시 볼게요. A, B, C, D를 각각 결합 모양으로 나타낸 것이고 표는 화합물 간화 자료이다. 예, 볼게요. A, B는 뭘 하고 있어요? 전자쌍을 공유하고 있네요. 그 다음에 C, D는 어, 이온이 돼가지고 결합을 했네요. 그러면 A, B는 공유 결합이고 C, D는 이온 결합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럼 여기서 A의 원 전자를 한번 세볼게요. 한 개만, 자, 내가 원래 갖고 있던 것만 세보자. 지금 한 개는 공유를 하고 있는 거고 하나만 갖고 있는 거야, 맞지? 아, 그러면 A는 누구야? 수소구나. 그 다음에 B를 봐봐요. B는 가지고 있는 것만 세고 원래 갖고 있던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요거 하나는 갖고 있었는데 내가 공유해 준 거지, A한테. 따라서 B는 누구? 플루오린이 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C, D도 한번 볼게요. C는 원래 두 개를 갖고 있었는데 두 개를 버린 거야. 그럼 전자가 원래는 몇 개였던 거지? 열 개 가지고 있고 두 개가 더 있었으니까 아, C는 열두 개의 전자를 갖고 있었구나 원래. 그러면 C는 마그네슘이겠네요. 십이 번인 마그네슘이 되겠죠? 그 다음에 D도 보시면 원래 두 개가 없었는데 두 개가 들어와서 이 마이너스의 음이온이 된 거지. 그러면 D는 여기서 두 개가 없는 누구? 팔 번인 산소가 되겠지. 이렇게 하고 볼게요. 화합물 가랑 나를 만들었대. A, B, C, D 가지고. 원자수 B가 가에는 A랑 D가 일 대 일로 들어있대요. 음, 그러면 A는 수소고 D는 지금 산소인데 걔네가 일 대 일로 들어있다. 그러면 수소 하나, 산소 하나. 혹시 이런 화합물 본 적 있어요? 없어요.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화합물이에요. 근데 아마 이건 봤을 거야. 에이치 투 오 투. 얘는 이름이 뭐냐면 과산화수소예요. 에이치 투 오가 물이잖아. 근데 거기에 산소가 하나 붙으면 산소가 과해졌다 해서 과해진, 산소가 과해진 수소, 과산화수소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에 나 보면은 B랑 C랑 원자수 비가 이 대 일이래. 그러면 B는 몇 개? 두 개. C는 몇 개? 하나. 이렇게 있다는 얘기지. 그러면 엠지 C가 누구야? 아, 아 얘가 지금 C죠. 마그네슘이 C고 그 다음에 B가 플로린이니까 엠지에프 투 이런 화합물이 나왔다는 얘기네요. 이해되시죠? 네. 그러면 지금 가는 무슨 결합? 공유 결합이고 나는 무슨 결합? 이온 결합이죠. 응, 비금속, 금속의 결합이니까. 가에서 비공유 전자쌍은 두 개이다 라고 했는데 쟤를 우리 루이스 전자점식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일단은, 일단은 뭐 그냥 해보자. 산소 두 개가 있었고 그럼 얘는 비공유 전자쌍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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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을 거야. 그치? 응. 이렇게 있었겠죠? 그럼 여기에 H가 이렇게 붙었겠지. 하나씩. 그러고 나서 누가? 이 산소 둘이 결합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좀 더 예쁘게 그려보면은 요런 모양이 되겠네. 비공유 전자쌍, 비공유 전자쌍. 하면은 비공유 전자쌍은 지금 몇 개예요? 네 개가 있지. 두 개가 아니라. 그래서 기역이 틀렸네요. 네 개이다. 니은. 나는 액체 상태에서 전기전, 나, 그치. 나 지금 누구니까? 이온 결합 물질이니까 액체 상태에서 전기전도성 있겠죠? 디귿. 나에서 B와 C는 네온의 전자 배치를 갖는다. 마그네슘은 열두 개였는데 두 개를 버려가지고 양이온이 됐고 열 개 됐고 그 다음에 플로린 원래 몇 개였어? 아홉 개였는데 몇 개 얻어서 한 개씩 얻어서 십 번 네온처럼 됐겠죠? 그러면 둘 다 맞는 말이지. 그래서 답은 몇 번입니까? 사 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으로 넘어갈게요. 엑스와이랑 제트 투 와이 투의 화학결합 모양을 나타낸 것이다. 한번 풀어보래요. 음흠. 자, 그럼 일단 X 한번 보자. X는 원래 한 개를 버렸다는 얘기. 지금 요거는 플러스면 원래가 누구일까요? X는 전자가 원래 세 개 있었던 리튬이 되는 거예요. 이게 알파벳을 안 쓰는 이유는 X랑 막 이렇게 헷갈릴까봐 제가 한글로 다 쓰는 겁니다. 여러분도 한글로 한번 써보세요. 자, Y는 한 개가 들어온 거지. 그러면 원래 누구였어요? 원래 플로린인 거야. 여기 하나가 없어가지고 원자가 전자 일곱 개인 이주기 원소 플로린이었겠지? 그러고 나서 여기 Z, 제트엑스를 한번 봅시다. 오이구. 일단은, 일단은 얘를 봐봐요. 요, 요 그리, 여기 먼저 볼게요. 전자 세보자. 원래 갖고 있던 전자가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만 원래 내 거였어. 아, 그러면 얘가 지금 누구인가? 얘가 Y네. 그 다음에 얘도 그러면 누구야? 여기 있는 애도 Y겠네. 그럼 얘가 제트제트인데요. Z가 원래 갖고 있던 전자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만 원래 있었어. 그 다음에 이쪽 Z도 세보면 원래 갖고 있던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만 원래 내 거지. 아, 그러니까 Z는 원자가 전자가 몇 개인? 여섯 개인. 그러니까 몇 족? 십육 족인. 그 껍데기가 몇 개? 두 껍데기 있으니까 Z는 누구구나? 산소구나 라는 것까지 볼 수 있겠네요. 그러면 지금 얘를 화학식으로 고쳐서 써보면 리튬 플로린, 음. 그 다음에 얘는 오투 에프투 이렇게 있겠네. 자, 기역부터 봅시다. 엑스와이에서 와이 마이너스랑 제트 투 와이 투에서 Y는 모두 octet 규칙을 만족한다. 어, 여기 지금 Y 보시면 여덟 개, 두 개, 여덟 개 채워서 octet 규칙 만족하고 있고, 이쪽에 있는 제트 투 와이 투에 있는 Y도 두 개, 여덟 개 공유를 당하, 공유를 받고 있어서 두 개, 여덟 개를 만족하고 있는 octet 규칙을 모두 만족하고 있습니다. 기역 맞고요. 그 다음에 또 보시면 제트 투 와이 투는 이온 결합이다. 아니죠. 공유 결합이죠. 비금속, 비금속의 결합이니까. 그 다음에 디귿 제트 투에서 구성 원자가 모두 octet 규칙을 만족할 때 이렇대요. 자, 그럼 얘들 또 루이스 전자점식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산소 이렇게 있고 플로린 아까랑 비슷한 모양이죠? 이렇게 해볼게. 그러면 비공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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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공유 이렇게 있습니다. 그쵸? 음. 그럼 비공유 전자쌍이 몇 개예요? 쌍이니까 이거를 하나로 봐야 돼. 뭘 하나로 보냐면 요만큼을 한 개로 봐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중에 공유 전자쌍이 몇 개예요? 하나, 아, 분자 제트 투에서, 아, 그럼 이렇게 보면 <laughs> 얘가 아니 제트 투를 보란 얘기네. 이게 아니라 음, 제트 투 보시면요. Z, Z 결합해 있겠지? 그럼 비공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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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공유 이렇게 있고 아마 이건 산소니까 이중결합이 있을 거예요. 지난 시간에 했었죠. 왜냐면 아휴, 이거 참 다시 다시 할게요. 이거는 음. 그게 무슨 말이냐면 산소는 원자가 전자 몇 개 있어요? 여섯 개 있잖아. 이렇게 있었던 거야. 여섯 개가. 해서 이 둘이 결합을 하면서 이중결합을 형성하겠지? 자, 비공유 전자쌍이 몇 개 있습니까? 네 개 있고요. 공유 전자쌍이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죠? 아, 그러면 얼마? 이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육분의 일이 틀렸지. 그래서 답은 일 번이에요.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 오 번 볼게요. 이주기 원소 X에서 Z로 구성된 몇 가지? 세 가지 분자, 루이스 구조랑 관련된 탐구 활동이다. 가는 보시면요. 중심 원자 주변의 원자들 하나의 선으로 연결한다. 하나의 선은 하나의 공유 전자쌍을 의미한다. 그 다음에 나번 보시면 각 원자의 원자가 전자수를 고려하여 모든 옥텟 규칙을 만족하도록 비공유 전자쌍과 다중결합을 그린다. 이, 이 중에 여기는 선이 하나긴 하지만 그 중에 단일 다중결합이 있을 수도 있단 말이야. 이 말이 다 다중, 단일결합이 아니란 뜻이야. 다 나에서 그린 구조로부터 중심 원자의 비공유 전자쌍의 수를 조사한다. 해서 비공유 전자쌍 수를 조사해서 여기 써놨네요, 얘네가. 그러면 이주기 원소로 구성이 돼 있대. 세 가지 분자. 그럼 이주기 원소가 누가 있는지 하나 한 번씩 해보자. 이주기 불러봐요. 리, 배, 붕, 탄, 질, 산, 풀 이렇게 있지. 근데 가조건에 뭐가 있냐면, 아, 나조건에 뭐가 있냐면 각 원자의 원자가 전자 수를 고려해서 모든 원자가 뭘 만족해야 된대? 옥텟 규칙을 만족해야 된대. 그러면 우리 리튬 한번 볼까요? 리튬 원자가 전자 하나 있지. 그럼 얘한테 내가 누구 플루오린 같은 거 연결해도 옥텟 규칙이 만족이 될까요? 얘는 옥텟 규칙을 만족할 수 없어요. 그죠? 왜냐면 여기에 하나밖에 없는데 안 되잖아. 그 다음에 베릴륨 같은 애 한번 볼까요? 이렇게 비공유 전자쌍 두 개 있는데 여기에 플루오린, 플루오린 와서 붙어봐. 그럼 여기랑 여기는 비잖아. 근데 얘도 옥텟 규칙을 만족할 수가 없네. 그 다음에 붕소도 봐봐요. 하나, 둘, 세 개 있어. 여기 플루오린, 플루오린, 플루오린이 와서 붙었다고 한들 여기가 어때? 비어있잖아. 그래서 얘도 옥텟 규칙을 만족을 못해요. 옥텟 규칙을 만족할 수 있는 이주기 비금속, 아니, 이, 이주기 원소들은 누가 있는 거야? 이렇게 넷밖에 없는 거예요. 자, C를 한번 봐봐요. 하나, 둘, 셋, 넷 있으면 손 이렇게 네 개 잡으면 옥텟 규칙 만족하죠. 그래서 쟤네들밖에 없는데 그러면 C가 손을 몇 개를 잡을 수 있는가? C, N, O, F가 공유를 몇 개씩 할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얘는 네 개 잡을 수 있어. 방금 그려봤지만. 얘는 세 개, 얘, O는 두 개 잡을 수 있고 얘는 하나만 잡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공유할 수 있는 공유 전자쌍의 수를 가질 수 있는 게 네 개. 그 다음에 비공유 전자쌍은 몇 개가 될까? C 기준으로 보면은 C 방금 해봤지만 비공유 전자쌍은 나오지 않아요. 중심 원자 기준으로 봤을 때 영 개. N은 비공유 전자쌍 몇 개 나와요? 여기 한 쌍이 있지? 그래서 한 개. 어, 이런 식으로 찾으면 되는 거야. O는 그럼 몇 개? 두 개. 플루오린은 세 개 있겠지? 이렇게까지 하고요. 네, 하나씩 누가 누군지 찾아봅시다. 와, 엑스, 와이 투라고 되어 있는데 모두 다 octet 규칙을 만족을 하면서 결합을 했는데 그 다음에 여기 봐봐요. 얘는 중심 원자의 비공유 전자쌍 수가 몇 개야? 빵 개지. 그러면 X가 될 수 있는 건 누구밖에 없어. 중심 원자의 비공유가 영 개인 거 C밖에 없네. X는 누구다? 탄소다. 그러고 와이 투가 될 수 있는 게 누가 있을까요? 우리 한번 그려볼까요? C를 이렇게 그리고 뭐 얘는 와이 투가 될 수 있는 거 N은 될 수 없어. 왜냐면 N이 된다고 한번 그려볼까? N은 손을 이렇게 잡잖아. 그러면 뭐 N 이렇게 잡으면 얘한테 두 개가 있지. 최대로 뭐 얘랑 얘랑 만나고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한다고 해도 여기 얘 그 요렇게 잡아 요렇게 잡은 거지. 응. 얘도 없어진 거지. 그러면 얘네가 어때? 손을 못 잡잖아요. 그럼 이거는 성립이 안 되는 거지. N은 안 되고요. 그 다음에 O랑 F가 후보가 될 수 있는데 O부터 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있고 O가 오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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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하나, 둘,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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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겠지. 그러면 손을 잡아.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잡을 수 있네. 그 다음에 플로린도 해봅시다. 예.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았대. 그러면 사실 얘네가 손을 못 잡잖아요. octet 규칙을 만족하지 않고 있는 거지. 그러면 이게 안 되는 거네. 그래서 Y는 누구다? 산소다. 까지 구했네요. 그러고 나서 와이 투 제트 얘 한번 봅시다. 와이 제트 투. Y가 우리 산소라는 거 알았으니까 Z만 구하면 돼. Z는 누가 될까요? 가운데 산소가 이렇게 있고 양옆에 누가 달라붙은 거야? Z가 달라붙었네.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질소는 절대로 나올 수 없어. Z의 후보가 지금 남아있는 게 질소랑 플로린인데 질소 한번 갖다 붙여볼까요? 질소는 이렇게 생겼잖아. 얘 비공유 전자쌍 이렇게 이렇게 결합하고 여기도 질소가 오겠지. 이렇게 결합하면 얘는 또, 얘네는 더 이상 잡을 수 있, octet 규칙을 만족시켜줄 수 없잖아. 모든 원자가 octet 규칙을 만족해야 되는데. 아, 그러면 Z는 무조건 누구? 플루오린이겠다. 따라서 어떤 모양이냐면 이렇게 있으면 플루오린 와서 붙고 플루오린 와서 붙은 이런 모양이겠네. 그러면 다 구했죠.
예, 다 구했네요. 그 다음에 얘 한 번만 그려봅시다. X, Y, Z 투. X가 누구였냐면 탄소였고, Y가 누구였냐면 산소였고, Z가 누구였냐면 플루오린이었어요. 그러면 어, 일단 손을 제일 많이 잡을 수 있는 X가 중심에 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사실 다음 시간 넘어가면은 더 잘 쉽게 풀 수 있는데, 이렇게 오고 그 다음에 Z가 둘이 와야 되네. 플루오린이 두 명이 와야 돼. 플루오린 두 명 오세요. 플루오린 두 명 오시고, 그 다음에 산소가 하나만 오면 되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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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면 되겠네. 자, 이어봅시다. 그러면 빨간색으로 이어볼게요. 이렇게 이어주고 이렇게 이어주고 산소랑 어떻게 만나면 돼? 요렇게 요렇게 만나면 되겠네. 아, 그러면 이게 원래 모양이 좀 더 예쁘게 그려보면은 어떤 모양이구나, 이런 모양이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비공유 전자쌍, 중심 원자의 비공유 전자쌍 있습니까? 얘가 중심 원자인데 없죠. A 빵이죠. 그러고 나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기역, Y는 산소이다. 맞습니다. 우리 Y가 산소라고 찾았지? 니은, A는 영이다. 맞습니다. 일 번부터 삼 번까지 다중결합이 있는 것은 한 가지이다. 자, 일단은 이 번은 다중결합이 있어요. 우리 방금 봤으니까. 그 다음에 일 번에 썼던 건 기억나요? 요거 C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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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은 다음에 비공유 두 개, 그 다음에 비공유 두 개, 이중결합이 있었죠. 근데 삼 번 쟤는 이중결합이 없었어요. 단일결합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가 되니까 디귿이 틀렸죠. 조금 이 문제는 어려웠는데 여러분 아마 뒷단원을 공부하면은 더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문제 풀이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